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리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천칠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의 쓰임을 받던 사람들이 어느 한순간에 몰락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도 그런 사람, 그런 가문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기드온과 기드온의 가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그 한 사람과 그 한 사람의 가문으로 끝나지 않고 전체 이스라엘도 같은 길을 가도록 만들게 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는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이방 민족 미디안의 탄압과 압제로부터 구원해 냈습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이 자신의 왕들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왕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 대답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이 다스리신다라는 아주 모범적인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우리는 기드온의 행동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대답은 기드온의 진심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말로는 그리고 겉으로는 정답을 이야기하지만 우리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진실과 동기를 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의 동기를 발견해도 그것을 모른 척 그냥 지나가기도 하죠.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은 자신이 거둔 모든 승리에 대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신 때문에 미디안 사람들에게 승리를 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생각도 기드온은 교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음속으로 그것을, 그 말을 즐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기드온은 백성들에게 요청하죠. 전쟁에서 얻은 금귀고리를 가지고 오라고 요청합니다. 금귀고리를 가져오라 라고 요청하는 행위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에게 선물을 요구하는 행위, 금귀고리를 가져오라고 하는 행위는 그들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순종함으로, 기뻐함으로 그것에 순종함으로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또한 기드온이 받은 그 금의 양은 왕이나 가질 법한 양의 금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 보태어 미디안 왕들의 신분을 드러내기 위해서 낙타목에 걸어놨던 초승달 장식과 사슬들과 또한 왕들이 입는 보라색 옷까지 기드온이 차지하게 됩니다. 기드온은 왕을 상징하는 물건, 옷 등에 얼마나 미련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앞에서 기드온이 정말 자신은 왕이 되지 않겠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에 걸맞는 행동을 한 것으로 여러분 생각이 되십니까? 말은 그럴듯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이스라엘 백성 위에 왕으로 군림해 있었습니다. 기드온의 아들의 이름도 아비멜렉이라고 짓지 않았습니까? 나의 아버지가 왕이시다라는 이름이죠. 기드온은 그 금을 다 모아서 이제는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그 에봇에 관하여 이십칠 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론이 백성들에게 금을 가져오라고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우상을 섬기도록 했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론의 리더십, 리더십은 백성들을 우상 숭배하도록 만들고 이끌어갔습니다. 오늘 기드온도 그 기드온의 리더십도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기드온과 그의 집, 그의 아들 아비멜렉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결국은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올무가 되고 말았죠. 기드온은 그 에봇을 만들고 그리고 자신의 집이 있는 오브라라는 성에다가 가져다 두었습니다. 그것은 자신과 그리고 자신의 집을 영광스럽게 만들기 위한 것이었고 결국 여호와의 법궤를 놓아두고 있던 실로라는 그 장소는 상대적으로 쇠퇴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 되어 서로 작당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전쟁에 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전쟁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처음에 삼만 이천 명이 모집되었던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고 삼백 명으로 전쟁에 승리하게 만드셨죠. 그렇게 숫자를 줄이신 이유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장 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나자마자 그 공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에게 돌렸고 기드온은 스스로 그 영광을 차지하고 말았죠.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갈 때 이렇게 외치도록 했습니다. 여호와를 위해, 기드온을 위해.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기드온의 행동이 이스라엘을 범죄하도록 이끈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아무런 생각 없이 그 소리를 외치고 그리고 전쟁이 끝나지, 끝나자마자 바로 기드온을 왕으로 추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범죄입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의 어리석은 선택은 이스라엘을 멸망의 길로 가도록 만들었죠. 팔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기드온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은 더욱더 우상숭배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아도 기드온을 기점으로 이스라엘은 이제부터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정말 가슴 아프고 슬프고 통탄할 그런 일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었던 사람이고 하나님께 사사로 부르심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기드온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누리고 맛보았죠. 처음에 기드온은 바알의 제단에 우상을 드렸던, 드렸던 것들을 참지 못하고 그 제단을 다 부숴버렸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자마자 그곳에 다시 우상 숭배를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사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둘 만한 그런 영성을 갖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사용하시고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왕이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왕으로 삼고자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지 않도록 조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결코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 왕의 자리에 올라서서 왕처럼 군림해서도 안 되죠. 기드온은 왕이 되지는 않았지만 왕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멀어지고 떠나버렸습니다. 자신의 원수를 갚는 것, 자신의 업적을 만드는 것, 자신의 승리에 집중하는 순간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된 것이죠. 자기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처음의 시작은 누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이 중요하죠. 그가 죽을 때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사람으로 죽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올무가 되는 것들을 다 제하여 버리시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왕처럼 살 수 없습니다. 왕처럼 살고자 하는 것은 단지 돈을 많이 벌고 돈을 펑펑 쓰는 것, 그것만을 의미하지 않죠. 일하는 것, 우리가 성취하고 싶은 것, 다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도, 그리고 그 가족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왕처럼 살고자 할 때 그것은 우리의 올무가 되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개인적인 비전이나 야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로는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한 것이다, 나는 왕이 아니다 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개인의 비전이나 야심을 채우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상과 하나님의 비전과 개인의 야심이 맞아 떨어지면 그것은 티가 나지 않고 그냥 덮어 버리기도 하죠. 그러나 그것은 결국 우리의 올무가 되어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가족과 교회 공동체까지 올무에 걸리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도록 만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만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충성과 그리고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 충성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